언니. 오 둘이 다 똑같이. 싱크로마이즈 슬리빙. 싱크로마이즈. 쟤네 진짜 뭐야. 어, 뭐 쟤네들 저. 기게 뭐야. 아니, 어디에서 나올지 몰라가지고, 어떡해. 리뭐러 가치는 대로 나오겠지. 야. 와마야 완전 쟤 수영 완전 선수다 해. 안 나왔어 이제 어, 저 들려왔어요 저 그때 와어 진짜 수 오늘은 운이 좋습니다 잠수 구가 잡혔어요. 네. 아 저거는 날개를 말리기 위해서 하는 하는 장면이랍니다. 날개짓. 네. 찍고 난 다음에 오늘은 홀로 외로이서 있네요. 오. 어디로 날아갈까요? 오늘도 명장면이 찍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기대됩니다. 오늘은 역시 좋은 날입니다. 오늘 맑은 하늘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오, 떡하라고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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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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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제 잠수부 날라간다 어디 누구? 잠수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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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어디서 봐오 지금도 날라가 어디가 어다날라온다날라온다날라온다 어디갔어 어 어디갔어 여기어 어디 있는데 못잡았어 요또 <laughs> 아, 잡았나 봐 이거 어디냐오 대박이다 백노가 갑자기 우리 옆으로 날라왔어요. 아 이제 보인다. 못 찾아가지고 아파트 어또 다시 들어오는 거야. 어디 가버렸지? 몰라. 이래어 아니 여기 앞에 있다니까. 놓쳤습니다. 저는 우리의 인기 스타 백노를 잡으려 합니다. 와, 어, 얘또 이제 얘또 날려 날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얘 백노야? 응. 백노! 소리 지르지 말아요. 어. 음, 자그마한 날개짓만 해도 이 아, 야, 우리는 흥분된다. 아, 오, 발 색깔이 다르다. 어제 저기 어, 그러네. 혹시 추워서 혹시 발장 갑꼈나 응? 어? 그 검정부리 백로라고 검정부리 백로야? 응. 음. 아, 어제 우리가 찍은 건 황색. 아, 황색 아. 부리 백로. 아 오늘 안 a n d e 먹잇감을 찾아 슬슬 움직이고 있습니다. 전에 옛날 친구가 되어버렸어요. 얼마나 예쁜지. 我个大好靓。 아까는 검정불이에 검정발이어 발 모양이었었는데, 황색으로 바뀌었어요. 다른 백료일까요? 다 찍다 갈까? 음. 앞으로 좀 걸어갈까 하지 않아? 날라갈 수 있어. 그러게 그냥 가만히 놔둬. 얘는 좀작가 네, 응, 오늘은 네 뭐, 뿌 있네. 소리가 들 하나도 네 오늘은 없네. 앞으로 뿌 갈까? 앞으로 뿌리 갑 거야 그렇지? 오늘은 좋은 날 맨날 맨날 좋은 날이지요 그렇지 오우 날씨가 꽤 쌀쌀해요. 금방이라도 날아갈 것 같아요. 야옹 검정 불이 백로예요. 여기가 엄마하고 아기 백로가 출범했던 곳인데요. 오늘도 역시나 와보니 엄마 백로가 있네요. 요즘 백로 보는 재미로 매일 와서 백로와 이야기를 한답니다. 여기에 먹잇감이 많은가 봐요. 여기만 오면은 백로 친구를 만날 수 있답니다. 멀리 날아간 저기 백로가 보이시죠? 아빠 백로인가봐요. 와, 오늘 청계천 바람이 매섭게 불어오고 있습니다. 예! Yeah. <laughs> 날개 짓이 정말 예술입니다, 예술. 한화면에 담으라고 옆으로 날아왔어요. 우리 쪽으로 가까이 날아왔어요. 오, 먹잇감을 잡았네요. 계속 쪼고 있습니다.